기나긴 디아블로의 배경 스토리가 끝나고 지금부턴 디아블로의 본편에 해당되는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디아블로 1의 스토리의 핵심이 되는 자카룸 교단에 대한 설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과거 마법단 전쟁으로 인해 죄악의 전쟁 이후 그들이 신봉하던 마법에 대해 사람들은 불신과 혐오감을 안게 되었고 마법이 아닌 신앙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수많은 종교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게 되는데 그들 중 자카룸이라는 교단이 가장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얻게 됩니다. 이 자카룸 교단은 과거 대악마 사냥 이전 아카라트라는 선지자에 의해 탄생했습니다. 디아블로의 설정집인 케인의 기록에 따르면 그는 여러 전쟁과 사람들의 욕망으로 발생한 재앙들을 보며 사회에 환멸하게 되었고 속세에서 벗어나 시안 사이에 눈 덮인 산에서 수행하던 고행자였습니다. 그는 가장 높은 봉우리에 올라가 명상을 통해 깨달음과 안식을 추구하며 끝없는 수행을 했습니다. 어느 날 평상시처럼 명상을 하던 도중 야에리우스라는 영적인 존재와 접촉하게 되고 천상과 지옥 사이의 전쟁이 다시 발발할 것이며 그 중심엔 인간이 있을 것이고 인간이 강력한 빛의 존재가 되어 혼란에 빠진 우주를 바로잡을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자신이 보고 들은 광경에 영감을 얻은 그는 해당 내용들을 기록하기 시작했고 섬으로부터 나와 케지스탄의 도시들을 순례하면서 자신의 깨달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과 추종자들이 이어서 그의 사상을 전파하게 되면서 이는 곧 하나의 교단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탄생한 교단이 자카룸 교단입니다. 자카룸은 인간이 강력한 빛의 존재가 되어 이 우주를 바로잡으리라는 믿음을 갖는데 아카라트가 듣고 전파한 핵심 내용이 교리가 됩니다. 이 자카룸 교단은 이후에 있는 대악마 사냥에도 관여해 도움을 주기도 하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의 지지를 얻게 되고 국가 통치에 관여할 수 있을 정도로 크게 성장합니다. 대악마 사냥을 마치고 호라드림은 목적을 이루었으니 해산하게 되었는데 호라드림의 지도자였던 제레드 케인은 디아블로의 영혼석 봉인을 위해 동굴에 미로를 만들고 위쪽에 사원을 짓습니다. 사원 주변엔 자신들이 생활할 수 있는 집을 만들고 작은 마을을 만들면서 정착하는데 이 마을을 트리스트럼이라고 명명합니다. 이 작은 농촌 마을의 지하엔 디아블로가 봉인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트리스트럼은 제레드 케인의 사후 몇 세대가 지나도록 쭉 평화로웠고 천천히 발전해 나가고 있었습니다. 자카룸 교단의 신도 중 레오릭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독실한 자카룸 교단의 신도로서 사람들의 많은 지지를 받고 있었으며 자카룸 교단의 대주교인 라자루스의 부탁으로 인해 칸두라스의 왕이 됩니다. 그가 왕이 되고 나서 라자루스는 왕궁을 트리스트럼에 짓는 것을 제안합니다. 케인의 기록에 따르면 사실 그는 트리스트럼 같은 사실상 촌구석이라고 봐도 무방한 시골에 자신의 왕궁을 세우는 걸 탐탁치 않게 여겼습니다. 다만 대주교가 굳이 저 지역을 고집하는 데엔 그에 걸맞는 이유가 있겠지 하면서 넘어갔다고 합니다. 처음 그가 트리스트럼으로 갔을 땐 주민들은 그를 탐탁치 않게 여겼으나 그의 지혜롭고 공명정대한 정치에 반해 진정한 왕으로 섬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시간은 그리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레오릭 왕의 상태가 점차 이상해지더니 갑자기 두려움에 떨면서 혼잣말을 하거나 아무것도 없는데 화들짝 놀라는 모습을 보여주는 빈도가 날이 갈수록 늘게 되었습니다. 성격에서도 온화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매우 신경질적이고 난폭하게 변모해버렸습니다. 하필 그의 상태가 정상이 아니던 이때 대주교 라자루스는 서부 반도의 왕국이 칸두라스를 노리고 있으니 이쪽이 선수를 쳐야 한다는 식으로 전쟁을 부추겼습니다. 레오릭의 충신들이 이를 극구 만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병력을 싹 다 긁어 모아서 자신의 장남인 아이단 왕자까지 서부 원정을 보내게 됩니다. 서부 원정 직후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막내 아들인 알브레히트 왕자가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이미 반쯤 미쳐있던 레오릭 왕은 자신의 아들이 사라지자 격노하고 폭주하게 됩니다. 그는 서부 원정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칸두라스 백성들이 모반을 일으키려고 수작을 부린 것이라 생각하게 되고 무고한 백성들을 닥치는 대로 붙잡아 고문과 처형을 하기에 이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서부 원정을 떠났던 기사단장 라크다난이 돌아왔는데 기껏 돌아왔더니 백성들은 언제 잡혀가서 죽을지 모른다는 공포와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마을은 도저히 사람이 살 곳이 아니라고 생각될 정도로 황폐화되어 있었습니다. 이에 격노한 그는 레오릭 왕을 알현하고자 했으나 제대로 미쳐버린 레오릭 왕은 그와 그의 부하들을 처형하라는 명령을 내려버립니다. 라크다난은 광기에 사로잡혀버린 레오릭 왕을 결국 자신의 손으로 보내주게 되고 레오릭 왕은 죽어가면서까지도 라크다난과 그의 부하들에게 저주를 내뱉으며 생을 마감합니다. 레오릭 왕이 라크다난에게 죽은 후 칸두라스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대주교 라자루스가 행방불명되었고 마을 사람들이 몇 명씩 사라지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카룸 대성당 쪽에서 끔찍한 비명소리가 들려오고 그 주변엔 괴상한 생물들이 돌아다닌다는 소문들이 퍼지자 트리스트럼 주민들은 문을 걸어 잠그고 외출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행방불명되었던 라자루스 대주교가 돌아왔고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조언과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라자루스는 자카룸 대성당의 지하에 알브레히트 왕자가 있으니 구하러 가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레오릭 왕은 죽어버렸고 아이단 왕자는 승산 없는 서부 원정에 출전한 지 오래고 더 이상 왕위 계승자가 없어 혼란에 빠져 있었으며 별다른 대안도 없었던 상황이었기에 많은 주민들은 민병대를 꾸렸고 왕자를 구해내기 위해 대성당의 지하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하는 이미 수많은 악마와 도살자가 있는 말 그대로 던전이었고 라자루스는 악마들과 조우하자마자 어둠 속으로 달아났으며 그 혼란한 상황 속에서 민병대원들은 도살자와 악마들에게 떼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이러한 마을의 기현상들을 보던 데커드 케인은 자신이 어린 시절부터 보던 호라드림 문헌에서 대성당 주변에서 보이던 악마들과 똑같은 모습의 악마들이 적혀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문헌을 통해 자카룸 대성당의 지하엔 대악마 중 하나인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가 봉인되어 있다는 것에 눈치챘으나 자신은 선조인 제레드 케인과 같은 마법의 힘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현재의 상황을 타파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 조용히 때를 기다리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황폐한 트리스트럼에 아드리아라는 마녀가 오게 됩니다. 그녀가 왜 이곳에 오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었으나 그녀가 악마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디아블로를 처치할 방법들에 대해 논의하게 됩니다. 한편 이 트리스트럼의 사건들이 성역 전체에 알려지자 대성당 지하에 잠들어 있는 보물들을 노리는 모험가들과 용병들이 여기저기서 모여들게 됩니다. 데커드 케인은 그들에게 자신이 문헌을 통해 얻은 지식들을 바탕으로 유사시의 대처 방안들을 알려주려 했으나 귓등으로도 듣지 않은 모험가들은 이를 무시한 채 대성당의 지하로 향했고 그 후 그들을 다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서부 원정을 갔던 아이단 왕자가 이 시국에 패잔병들과 함께 돌아오게 됩니다. 자신이 자리를 비운 사이 길거리엔 웬 괴물들이 돌아다니고 이게 사람 사는 곳인지 가늠이 안 갈 정도로 폐허가 된 트리스트럼을 보고 크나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설상가상으로 성군이었던 그의 아버지 레오릭 왕은 검은 왕이라는 오명을 안게 되었으며 그마저도 그의 충신이었던 라크다난에게 죽었다는 것과 동생인 알브레히트가 행방불명됐다는 소식들은 그에게 크나큰 분노와 절망감을 안겨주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 그는 한 가지 소문을 더 듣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대주교 라자루스가 알브레히트 왕자가 대성당의 지하에 있으니 이를 구해야 된다며 민병대를 끌고 내려갔지만 이후 소식이 없다는 겁니다. 이를 들은 왕자 아이단은 이 모든 비극의 원흉은 자카룸 대성당의 지하에 있는 무언가에 의해 일어나게 됐다고 생각하게 되고 그 무언가의 정체를 확인하기 위해 대성당 지하로 향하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이단은 자신과 함께 대성당의 지하로 향할 자들을 모집하고 이 과정에서 보이지 않는 눈의 자매들의 도적 중 한 명인 로그, 모레이나와 마법단 전쟁 이후 흩어져 버린 비제레이 마법단에 소속되어 있던 원소술사 자즈레스를 만나게 되고 준비를 마친 그들은 대성당 지하로 향하게 됩니다. 대성당 지하로 향하던 도중 그는 피투성이 상태의 한 마을 사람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는 아이단에게 수많은 민병대원들을 무참히 살해한 도살자에 대해 언급하며 그를 경계하고 만약 대적하게 된다면 자신들의 복수를 해달라는 부탁을 하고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그 후 왕자와 동료들은 한층 더 경각심을 갖고 지하로 향하게 되고 도살자와 마주하게 됩니다.
혈투 끝에 도살자를 쓰러뜨리고 이에 마을 사람들은 그들이 이 비극과도 같은 상황을 타개해주지 않을까 하는 한 줄기 희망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단 일행은 대성당의 지하 3층에 있는 한 묘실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거대한 해골왕을 보게 됩니다. 근데 잘 보아하니 해골왕의 머리에 있는 왕관은 자신의 아버지 레오릭 왕이 쓰던 왕관이란 것을 눈치채고 이 괴물 해골왕이 자신의 아버지라는 것을 알아본 아이단은 오열하며 격노하게 됩니다. 이때 해골왕이 살아있는 온기가 내 무덤에 들어왔구나, 내 주인을 영원히 섬길 준비나 하거라 라는 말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주인이 누굴 지칭하는지는 모르나 이 모든 일에 흑막이 존재함을 확신하게 됩니다. 끝내 레오릭 왕을 쓰러뜨리게 되고 아이단 왕자와 일행은 더 깊숙한 곳으로 향합니다. 지하 미궁의 깊숙한 곳으로 향하던 도중 동굴과 연결되어 있던 지옥을 발견하게 되었고 여기서 악마와도 같은 형체를 가진 정체불명의 생명체가 아이단에게 믿기지 못할 말을 하게 됩니다. 자신은 레오릭 왕의 기사단장 라크다난이며 왕을 시해하면서 받은 저주로 인해 이러한 모습을 하게 되었고 평생 죽지 못하고 지옥 밑바닥을 떠돌면서 악마에게 침식당하고 있다고 전합니다. 자신의 안식을 찾기 위해선 황금 비약을 먹어야 하나 아무리 찾아봐도 보이질 않고 슬슬 인간성의 유지마저도 한계에 직면해 더 이상 행동을 할 수가 없으며 제발 자신을 도와 비약을 찾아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아이단은 동료들에게 라크다난이 어떤 인물이었는지 설명하고 그를 도와주면 안 되겠냐고 설득한 후 황금 비약을 구해다가 라크다난에게 전해주고 그는 안식을 찾게 됩니다. 아이단 일행은 라크다난을 해방시켜주고 탐색을 재개하던 도중 한 지팡이를 줍게 되는데 이 지팡이의 주인이 라자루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아이단은 진실을 맞이하게 됩니다. 수백 년 전 대악마 사냥을 한 호라드림이 자카룸 교단에 메피스토의 영혼석의 보관을 부탁했었고 시간의 흐름에 의해 영혼석의 봉인이 약해지게 되면서 자카룸 교단이 메피스토에 의해 타락하게 되었고 이 과정에서 이미 대주교 라자루스도 타락하게 되었던 겁니다. 왕궁을 세울 장소로 트리스트럼을 선택한 것도 바로 그곳의 사원에 디아블로가 봉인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라자루스는 호라드림 사원을 자카룸 대성당으로 탈바꿈시켰고 지하의 미로를 발견하고 디아블로가 봉인된 영혼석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가 디아블로의 봉인을 풀면서 디아블로가 기생할 수 있는 인간을 찾게 됩니다. 처음엔 레오릭 왕을 선택했으나 레오릭은 디아블로의 침식에 강력히 저항하면서 맞서 싸웠고 결국 레오릭은 디아블로의 침식을 막긴 했으나 이 과정에서 레오릭 왕은 정신적으로 피폐해지면서 끝내 미쳐버리고 만 겁니다. 결국 라자루스는 레오릭 왕을 대신할 혈통을 찾게 되었고 아이단 왕자는 서부 원정을 갔기 때문에 그의 동생인 알브레히트 왕자를 납치한 겁니다. 뜬금없이 총구석인 트리스트럼에 왕자를 세운 이유, 성군이었던 레오릭 왕이 갑자기 미쳐버린 이유, 라자루스가 갑자기 민병대를 동원하여 지하로 내려갔던 이유, 이 삼박자가 정확하게 맞물리면서 이 모든 게 디아블로라는 대악마로 인해 발생한 비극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이단 일행은 라자루스의 지팡이를 통해 그의 은신처로 갈 수 있는 차원문을 열어 끝내 대주교 라자루스와 조우하게 됩니다. 라자루스는 어리석은 모험은 관둬라, 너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내 주인의 분노뿐이다 라고 말하며 아이단 일행과의 전투를 시작합니다.
아이단 일행은 라자루스를 처치하고 나서 모든 일의 원흉인 디아블로를 처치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와 조우하게 되는데, 이때 아이단 왕자의 동료였던 비제레이 마법단의 원소술사 자제레스는 디아블로에게서 뿜어져 나오는 공포와 무지막지한 힘에 굴복하여 미쳐버리게 되고 도망가게 됩니다. 공포의 군주 디아블로는 매우 강력했으나 과거 호라드림에 의해 약해진 힘을 전부 회복하지 못한 상태였고 결국 아이단 일행에 의해 쓰러지고 맙니다. 쓰러진 디아블로의 이마에서 영혼석을 뽑아내니 디아블로의 형상이 사라지면서 그의 모습은 알브레히트 왕자의 몸으로 변했는데 디아블로가 아이단의 동생의 몸을 숙주로 삼았음이 밝혀집니다. 아이단은 자신이 직접 동생을 죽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절망에 빠지게 되고 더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나선 안 된다며 당장은 디아블로를 토벌했으나 언제든지 인간을 숙주로 삼아 부활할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 과거 탈라샤가 바알의 영혼석을 자신의 내면에 봉인했듯이 디아블로의 영혼석을 자신의 이마에 박으면서 자신의 내면에 봉인한다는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이후 당연히 디아블로는 아이단의 내면에서 그의 몸을 차지하려 하였고, 아이단은 디아블로를 계속 봉인할 수 있게끔 더 강한 힘을 필요로 하게 되었고 머나먼 동쪽에 신비한 대지가 있다는 아라녹의 황무지로 가는 것을 결심하게 됩니다. 아이단은 디아블로와의 내면의 싸움에서 자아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디아블로에게 먹혀버릴 것인가, 그리고 그를 구원할 방법은 과연 존재할 것인가.